이 뇌출혈이 걸려가 일도 제대로 못하는데 진단비 조금 그 한 번 나온 거 가지고 우리 이제 어떻게 먹고 사냐.
그니까 아빠 보험 가입할 때 진단비 좀 더 들어놓을 걸.
그게 그 뭐 진단비나 이 빵빵하게 들 것이지 그때 뭐 그 쓰잘데기 없는 치매보험인지 뭔지 그걸 가입하자 그래가지고 그 뭐 쓰잘데기 없는 걸 말이야.
어? 맞다. 아빠 치매보험 가입했었잖아. 증권 좀 봐야겠네. 여기 재가급여 특약 있네.
그 뭔지 그것도 뭐 또 뭐 보잘데기 없는 그런 거 아니야?
재가급여는 장기요양 등급 받고 재가 서비스 이용하면은 매달 보험금 받을 수 있어.
장기요양 등급 그거 나가 잘하는지 저 윗집 박씨 형님네가 받은 그 65세 이상 노인네들이나 받는 그런 등급 아니여. 내가 아직 팔팔한 56세 56세.
아빠, 노인성 질환이 있으면 65세 미만이어도 등급 신청할 수 있어. 노인성 질환에는 뇌질환, 파킨슨, 치매 있는데 아빠 뇌출혈이잖아.
65세 미만이면 나가 지금 70년 개띠니까 나도 지금 신청할 수 있다는겨? 그것도 근데 뭐 또 잠깐 그 뇌출혈 마냥 진단비 조금 나오고 말고 뭐 그런 거 아니겠어 그거?
이 보험은 등급 받고 서비스 이용하면은 매달 180만 원이나 나와.
그래야? 그것이 그렇게 그러면 쭉 하고 나온다고? 아이고 우리 딸 잘했네. 기특해 죽겠어.
아빠, 빨리 등급 신청하자. 장기요양 등급 65세 미만, 뇌질환, 파킨슨, 치매 등의 노인성 질환을 가지고 계시다면 65세 미만이어도 장기요양 등급 신청이 가능합니다.
보험커플 TV.